심지어 누가 어떤 클럽의 구단주가 되느냐를 미국 은행이 결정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김진짜입니다. 최근 유럽에서 돈이 축구를 점점 더 노잼으로 만든다, 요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니, 돈 있으면 더 좋은 선수 사고 더 재밌어지는 거 아닌가? 아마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저도 그랬습니다. 근데 그 사람들 얘기를 듣고 보니까 그게 또 그렇지가 않더라고요. 오늘은 돈이 축구를 망치고 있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자, 돈이 축구를 망치고 있다라는 얘기는 크게 두 가지 측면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부익부 빈익빈이 돼서 축구가 노잼이 된다. 두 번째는 경기 수가 너무 많아져서 축구가 노잼이 된다. 자, 먼저 첫 번째 얘기부터 해볼게요. 부익부 빈익빈. 자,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돈 많은 리그, 돈 많은 팀이 좋은 선수들을 싹 다 데려가서 맨날 이기는 팀만 이기게 될 것이다. 그러면 축구라는 스포츠를 재밌게 만드는 핵심 요소인 예측 불가능성이 떨어져서 축구가 노잼이 될 것이다. 그러면 축구가 망할 수도 있을 것이다. 이런 얘기예요. 자, 이것도 리그끼리의 불평등, 또 리그 내에서의 불평등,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먼저 리그끼리의 불평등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게요. 자, 먼저 현 시점 세계에서 가장 돈이 많은 리그가 어디죠? 당연히 프리미어리그죠. 올해 전 세계 축구팀 수익 순위를 보면 상위 스무 팀 중에 아홉 팀이 프리미어리그 팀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난 이적 시장에서 프리미어리그 팀들이 지출한 총 이적료가 프리미어리그 빼고 다른 모든 유럽의 이적료를 다 합친 것보다 많아요. 자, 그러면 프리미어리그가 왜 돈이 많을까요? 아시다시피 중계권료가 대박이 났으니까. 자, 그럼 왜 대박이 났을까요? 전 세계에서 인기가 많으니까. 그리고 프리미어리그가 또 굉장히 똑똑한 결정을 내렸었죠. 다른 리그랑 다르게 중계권료를 모든 팀들이 똑같이 분배받도록 한 거예요. 그러니까 중하위권 팀들도 돈이 엄청 많아진 거야. 자, 그러다 보니까 요즘은 프리미어리그 팀들이 전 유럽에 있는 좋은 선수들을 싹쓸이 해가고 있습니다. 한 독일 축구 전문가는 뭐라고 하냐? 이제 분데스리가의 명문팀 도르트문트, 라이프치히 이런 팀들도 프리미어리그의 중하위권 팀들한테 선수를 뺏긴다는 거예요. 물론 독일의 그 명문 팀들이 그 선수들을 잠깐 잡아둘 수는 있어요. 하지만 프리미어리그 팀들이 그 선수들한테 제안하는 주급을 맞춰줄 수 없죠. 결국 뺏기는 거예요. 그래서 분데스리가 명문팀의 운영진들이 요즘 굉장히 좌절하고 있다고 합니다. 분데스뿐만이 아니죠. 전 유벤투스 회장인 안드레아 아녜리는 요런 얘기를 했습니다. 유럽 축구는 새로운 시스템이 필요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단일 지배 리그의 영향력이 너무 커지면서 몇 년 안에 유럽 축구의 모든 인재를 흡수할 거예요. 그렇게 되면 다른 리그들은 완전히 주변화될 위험이 있습니다. 여기서 단일 지배 리그는 당연히 프리미어리그예요. 심지어 요즘에 축구 경제학자들은 무슨 얘기까지 하는 줄 아세요? 옛날에 떠들썩했던 그 슈퍼리그? 그런 거 필요 없다. 이미 프리미어리그가 슈퍼리그다. 자, 그런데 더 큰 문제가 뭔지 아세요? 좋은 선수들만 프리미어리그에 몰리는 게 아니라 감독, 코치, 분석관 요런 스태프 인력, 그리고 테크니컬 디렉터 같은 행정 인력, 이런 분야에서도 탑급 인력들이 다 프리미어리그로 몰려가고 있어요. 돈 많이 주니까. 자, 그렇게 되면 프리미어리그 말고 다른 리그들의 경쟁력은 점점 떨어지겠죠. 물론 그 리그들의 강팀들은 여전히 건재합니다. 하지만 그 리그 자체의 경쟁력은 점점 떨어질 수밖에 없겠죠. 자, 리그의 경쟁력이 떨어진다, 좋은 선수들이 없고 좋은 감독들이 없어진다, 그러면 아무래도 경기 수준이 낮아질 거고 조금 노잼이 될 거예요. 그러면 관중 수입, 스폰서 수입, 중계권료 떨어지겠죠. 돈 없으면 선수 감독이 프리미어리그로 더 빠져나가겠죠. 악순환인 겁니다. 그렇게 시간이 점점 지난다, 프리미어리그 팀들은 계속 강해지고 나머지 리그 팀들은 계속 약해질 거예요. 자, 그렇게 되면 유럽 대항전에서 맨날 프리미어리그 팀들이 이기게 될 수도 있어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축구라는 스포츠가 재밌는 이유가 뭡니까? 불예측성, 의외성, 드라마 그런 것들이 싹 없어지는 거예요. 축구 산업 자체가 침체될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리그끼리의 불평등뿐만 아니라 리그 내에서의 불평등도 점점 심해지고 있어요. 자, 아까 말씀드렸듯이 프리미어리그 말고 다른 리그의 강팀들, 레바민, 양밀란, 피에스지 이런 팀들은 전 세계적인 팬덤이 있어요. 그러면 최고의 선수를 보유할 수 있고 인기 더 많아질 거고 돈 더 많이 벌 거고 계속 선순환이 일어나요. 하지만 그 리그들의 다른 팀들은 그렇지가 못합니다. 그러면 그 리그들의 우승은 누가 하겠어요? 맨날 돈 많은 팀이 하겠죠. 그게 진짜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여러 연구에서 이미 밝혀졌어요. 선수단 연봉 총액과 순위표의 상관관계는 아주 강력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급 많이 주는 팀이 우승 많이 한다는 거죠. 진짜 웃긴 게 이일 이 시즌 리그앙의 파리 생제르맹과 클레르몽 풋의 선수단 임금 차이가 몇 배였는지 아세요? 무려 사십일 점 오 배였습니다. 그러면 누가 리그 우승하겠냐고. 자, 물론 여전히 리그마다 가끔씩 이변이 생깁니다. 하지만 지난 십 년간 유럽 오 대 리그의 각종 통계들을 살펴보면 강팀들이 옛날보다 더 많은 승점을 얻고 있고요. 세 골차 이상 승리도 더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게 뭔 얘기예요? 돈 많은 강팀과 돈 없는 약팀의 전력 차이가 더 커졌다는 거죠. 그리고 이런 경향은 오 대 리그뿐만 아니라 오스트리아, 크로아티아, 안도라 이런 리그들에도 비슷해요. 맨날 우승하는 팀만 우승을 해. 그리고 프리미어리그는 중하위권 팀들도 돈을 많이 벌면서 예전보다는 불평등이 많이 적어졌어요. 하지만 여전히 빅식스 클럽의 선수단 임금이 프리미어리그 전체에서 오십일 점 삼 퍼센트입니다. 불평등이 아직 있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프리미어리그 우승도 맨날 하는 팀들만 하잖아요. 자, 그러면 이쯤에서 어떤 분들은 요런 얘기 하실 수도 있어요. 그래도 그 에프에프피? 재정적 페어플레이인가? 그런 걸로 막 규제하지 않나요? 맞습니다. 그런 게 있긴 한데 그 에프에프피는 한마디로 자, 구단주님들 법만큼만 쓰세요. 그래야 안 망하고 오래 가십니다. 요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그 클럽이 파산하지 않도록 하는 규제지 클럽들 간의 불평등을 해결하려고 하는 규정은 아닙니다. 오히려 많이 번 클럽은 더 많이 써도 되고 적게 번 클럽은 더 적게 써야 되고, 그래서 부익부 빈익빈을 더 부추긴다. 요런 평가가 있기도 해요. 자, 이렇게 리그 내에서도 맨날 우승하는 팀만 우승하면 재밌을까요? 그렇지 않겠죠. 결과가 뻔한데 뭐가 재밌어. 자, 그런데 재밌는 건 다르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예전에 프리미어리그 빅클럽 중 하나의 고위 관계자가 요런 얘기를 했대요.
우리는 레스터의 우승 같은 이변이 너무 자주 나오길 원치 않습니다.
왜 그런 얘기를 했냐? 그 사람 말은 유명한 클럽이 우승을 해야 팬들이 더 좋아한다는 거예요. 그래야 축구 산업 전체가 더 boom up된다는 거예요. 근데 제가 요 얘기를 듣고 딱 떠오른 기억이 있어요. 저 어렸을 때 공삼 공사 챔스 결승, 그때 모나코랑 포르투가 붙었거든요. 근데 제가 어린 마음에 무슨 생각을 했냐? 모나코랑 포르투? 재미없겠네. 안 봐도 되겠다. 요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그 고위 관계자가 유명한 클럽이 우승을 해야 팬들이 더 재밌어한다, 요 얘기가 뭔 말인지 알 것 같긴 해요. 하지만 그것도 빅클럽들이 흥미롭게 경쟁을 이어갈 때의 얘기지, 어떤 한 팀이 계속 우승을 한다? 그러면 좀 재미없을 수 있죠. 자, 그래서 유에파는 클럽들 간의 불평등을 해결하기 위해서 조치를 취하려고 하고는 있어요. 그게 뭐냐? 연대기금. 유럽의 수많은 클럽들 중에 유럽 대항전에 안 나가는 클럽들한테 돈을 좀 주자 이거예요. 근데 그거를 빅클럽들이 좋아하겠어요? 안 좋아하죠. 클럽들이 무슨 자선사업 하는 것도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유에파는 빅클럽들의 눈치를 또 보는 거예요. 그 비위 안 맞춰주잖아요. 자기들끼리 슈퍼리그 만들어서 도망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연대기금 같은 제도가 제대로 이루어지질 않는 거예요. 그럼 불평등은 더 심해지겠죠. 너무 많은 경기수. 자, 돈이 축구를 망치고 있다라는 얘기의 두 번째 측면이 뭐냐? 경기수가 너무 많아져서 축구가 노잼이 된다는 거예요. 요거는 결론부터 안 가고 차근차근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야 이해가 더 쉬우실 겁니다. 자, 일단 요즘에 선수들이 치러야 되는 경기수가 점점 많아지고 있어요. 일단 네이션스 리그 더 빡세지고 있죠. 선수들이 A매치 기간에 또 좀 널널하게 뛸 수가 없어요. 그리고 최근에 유에파가 챔피언스 리그의 경기 방식을 바꿨죠. 그래서 경기 수를 늘렸죠. 또 피파에서는 클럽 월드컵도 또 제대로 하죠. 선수들 입장에선 시즌 끝나고 나서 못 쉬고 또 빡세게 뛰어야 되는 거야. 안 그래도 시즌 중에 리그, 챔스, 에프에이컵, 리그컵 쉴 시간이 없는데, 자, 그러다 보면 선수들 부상 많아지죠. 지치죠. 그러면 경기 중에 팔팔한 움직임을 보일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경기가 재밌을까요? 재미없겠죠. 자, 그렇다면 경기 수가 왜 점점 많아질까요? 일각에서는 미국의 투자은행들 때문이다, 요런 얘기를 합니다. 대체 뭔 소리냐? 자, 지난 몇 년간 제이피모건, 골드만삭스 같은 미국 은행들, 그리고 사모펀드 같은 미국 자본들, 요런 쪽에서 유럽 축구에 투자를 엄청 많이 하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그들이 보기에 유럽 축구는 앞으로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미개척 시장인 거예요. 그 증거가 뭐냐? 유럽 축구는 엔에프엘처럼 미국 내에서만 인기 있는 스포츠보다 시청자 수가 훨씬 많습니다. 이천이십사 슈퍼볼을 이억 명이 시청했다 그래요. 근데 엘클라시코의 시청자 수가 매년 세 배 더 많다고 합니다. 자, 그렇게 유럽 축구의 시청자 수가 더 많은데 수익은 더 못 내고 있어요. 엔에프엘의 중계권료가 유럽 축구의 중계권료보다 더 비싸대요. 유럽 축구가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미국 자본 입장에서는 어, 이거 투자해가지고 잘 키우면 쏠쏠할 것 같은데? 이렇게 판단하는 거죠. 자, 그래서 미국 자본이 유럽 축구에 투자를 엄청나게 하는데 그 방식이 굉장히 다양합니다. 아예 라리가, 리그아 그런 리그 자체에 투자 명목으로 돈을 줘요. 그리고 향후 몇 년간 너네 중계권료의 몇 퍼센트를 우리가 먹겠다, 요런 식의 계약을 하기도 해요. 그리고 레알 마드리드, 바르셀로나 요런 팀들이 경기장을 증축할 때 돈을 대출해줍니다. 그리고 그 이자를 먹겠죠. 또 미국 자본이 유럽의 특정 구단의 지분을 직접 사기도 해요. 현재 프리미어리그 팀 스무 개 중에 열한 개 팀에 미국 자본이 투자되어 있습니다. 세리에 스무 팀 중 아홉 팀도 미국 그리고 캐나다의 자본이 소유하고 있어요. 그리고 미국 자본들은 유럽 빅클럽의 구단주가 바뀔 때 새로운 구단주한테 돈을 대출해주면서 영향력을 행사하기도 해요. 재밌는 건 여기서 대출이 그냥 단순히 돈을 빌려주고 이자를 먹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빅클럽 소유권 변경에 아주 깊숙하게 관여하면서 심지어 누가 어떤 클럽의 구단주가 되느냐를 미국 은행이 결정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미국 은행이 어 구단주 하시게? 아 그, 그 구단? 아니 거기 말고 다른 데 사시는 거 어때? 그러면 이자 더 깎아줄게. 아 싫다고? 그러면 우리도 대출을 해주기 싫을 것 같은데? 뭐 이런 식으로 할 수도 있잖아요. 당연히 과한 상상이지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미국 자본이 엄청난 권력을 암묵적으로 휘두를 수 있다. 요게 전문가들의 얘기인 거예요. 자, 그래서 원래 질문으로 다시 돌아가서 경기 수가 많아진 게 왜 미국 자본 때문이냐? 미국 자본이 경기 수를 늘릴 수 있는 권한이 있는 유에파나 피파 이런 기관이랑 돈으로 엮이면서 축구가 수익을 극대화하는 방향으로 변하도록 간접적인 영향을 줬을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미국 자본하고 유에파, 피파가 어떻게 엮이냐? 보니까 유에파, 피파 같은 기관들도 자기네 자산을 여러 가지 금융상품에 투자를 한대요. 그러면 그 과정에서 미국 자본하고 직간접적으로 엮이지 않을 수가 없겠죠. 그리고 심지어 피파는 미국 은행인 뱅크 오브 아메리카랑 천사백억 원짜리 월드컵 후원 계약을 맺었어요. 이거 완전 직접적으로 엮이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유에파, 피파도 스포츠를 철저히 비즈니스 도구로 생각하는 미국 자본의 사고방식을 점점 닮아간다는 거예요. 미국 자본 입장에서 축구라는 건 돈 많은 갑부의 취미생활이 아니에요. 무조건 수익을 남겨야 하는 엔터 사업입니다. 그래서 미국 스포츠엔 승강제도 없잖아요. 강등되면 수익 떨어지니까. 유에파, 피파가 그런 사고방식에 자꾸 영향을 받아서 계속 대회와 경기를 늘린다. 그래서 돈을 더 벌려고 한다 라는 게 일부 전문가들의 의견인 겁니다. 그리고 또 다른 전문가들은 요런 얘기를 해요. 유에파, 피파가 서로 축구계의 파워를 더 가지려고 대회와 경기 수를 경쟁적으로 늘리고 있다. 둘이 라이벌 의식이 좀 있거든요. 자, 그렇게 대회가 많아지고 경기가 늘어나면 피해받는 건 누구예요? 선수들이죠. 다치고 지친다고요. 괜히 손흥민 선수가 우리는 로봇이 아니다, 경기의 양보다는 질이 더 중요하다, 요런 얘기를 한 게 아닙니다. 그리고 펩도 비슷한 얘기했죠. 나도 물론 비즈니스에 대해서 안다. 하지만 요즘에 경기 수는 너무 많다. 그리고 클롭이 뭐라 그랬어요? 지난 여름에 피파 클럽 월드컵, 그거는 진짜 최악의 아이디어다. 물론 팬들 입장에선 경기가 많아지니까 좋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선수들의 신체적, 정신적 스트레스가 쌓여서 경기가 노잼된다? 그럼 그런 게 과연 축구 산업 전체의 호재일까요? 악재일까요? 네, 오늘은 이렇게 돈이 축구를 망치는 이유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물론 돈 좋죠. 솔직히 말하면 미국 자본이 유럽 축구에 들어오면서 더 재밌어진 것도 있을 거예요. 근데 너무 많은 대회, 너무 많은 경기수, 요거는 확실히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개인적으로 이 자본주의는 멈추지 않을 것 같긴 해요. 그래서 뭔가 조치가 필요하지 않을까. 팀당 스쿼드의 숫자를 확 늘리거나 아니면 뭐 교체 선수를 다섯 명 말고 한 여덟 명 한다든지 여러 가지 해결책이 필요해 보입니다. 아무튼 요즘 축구가 여러 가지로 위기라는 말이 많은데 절대 안 됩니다. 이 재밌는 건 영원히 지속돼야 되고 널리 알려져야 됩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또 다음 축구 컨텐츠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뿅!